Greetings M M A experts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엠엠에이 샤버 티알티 UFC Reaction입니다. 이번에 박준용 선수와 이크람의 경기가 잡혔는데요. 굉장히 좀 뜻밖의 매치업입니다. 저는 박준용 선수가 지난번에 아제르바이잔에서 잡았던 그 급의 선수랑 한 번 더 뭐 아마 잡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이크람이 딱 잡혀가지고 굉장히 좀 놀랐습니다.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딱 들었던 생각이, 자, 물론 이크람을 띄워주기 위해서 박준용 선수를 뭐 먹이, 유에프씨 입장에서, matchmaker 입장에서 박준용 선수를 먹잇감으로 뭐 했을 수도 있지만, 근데 저는 딱 처음 봤을 때 딱 바로 느꼈던 거는 어쩌면 유에프씨가 박준용 선수를, 박준용 선수가 요즘 뭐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? 연승 쌓고 박준용 선수를 한번 믿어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예. 근데 뭐 대부분은 뭐 박준용 선수가 뭐 먹잇감이 된 거다, 이크람을 올려, 올려주기 위해서 뭐 먹잇감으로 사용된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, 뭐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잡혔는 이유가 세 가지라 보거든요. 그러니까 세 가지 중에 하나라 봅니다. 첫 번째는 대부분이 생각한 것처럼 박준용 선수를 이크람한테 먹이로 사용하기 위해서, 그거가 첫 번째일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이크람을 박준용한테 먹이기 위해서, 그럴 수도 있죠. 예, 뭐 박준용 선수를 유에프씨가 띄워줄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런, 그러지 말라는 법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봤을 때 아마 이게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제가 봤을 때 아무래도 이크람을 여러 명한테 전화를 돌려봤는데 다들 거절한 겁니다. 랭커들도 거절하고 언랭들도 다 거절하고, 그래서 마침내 박준용 선수한테 딱 전화를 했더니 할게요 라고 한 거죠. 그래가지고 잡힌 거다 라고 저는 요게 가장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경기가 잡히고 나서 막 댓글에 한 구 할, 팔 할 정도 이상이 뭐 이거 막 이크람이 무조건 이긴다, 이크람이 압도적으로 이긴다, 이건 박준용 선수 뭐 응원은 하겠다만 못 이긴다, 이거 뭐 너무 상대가 세다, 이거, 이거 절대 못 이긴다, 이런 여론이 좀 많은 것 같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? 저는 국뽕이 한 톨도 없어요. 예, 국뽕이 한 톨도 없는 사람으로서 제가 딱 말씀드리자면, 자, 물론 이크람이 top dog일 것 같긴 해요. 근데 박준용 선수가 저는 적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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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대 사라고 봅니다. 적어도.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한 오 점 오 대 사 점 오? 한 그 정도 아닐까. 그거보다 좀 더 높을 수도 있죠. 오 점 이 대 사 점 팔 요 정도라 보거든요. 저는 진작에 저는 이거 박준용 선수가 이길 가능성이 최소 사 할이 된다 봅니다. 최소. 예. 배당률은 뭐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, 제가 배당률을 만든다면 저는 박, 이크람을 마이너스 이백에 박준용 선수 백오십, 저는 이렇게 됩니다. 그만큼 저는 박준용 선수 이길 가능성이 저는 꽤 높은 경기라 봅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아마 배당, 배당률이 아마 뭐 이크람이 마이너스 사백에서 뭐 사백오십 하고 박준용 선수가 플러스 뭐 이백오십 혹은 뭐 삼백오십 뭐 한 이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. 어쩌면 뭐 이크람이, 어떤 분은 저한테 이크람이 마이너스 칠백이 될 것 같다고 하는데 그건 그럴 것 같진 않고요. 예. 아 근데 그럴 수도 있긴 합니다. 예. 이크람이 이제 박준용 선수가 싸워본 사람 중에서 어쩜, 어쩌면 이크람이 제일 수도, 제일 셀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 칠백일 수도 있다. 하지만 여러분들, 제가 항상 말하지만, 그리고 이제 또 결과들이 말해주지 않습니까? 그 배당률은 하, 진짜 하나도 의미가 없어요. 그냥 배당률은 그냥 사람들이 생각일 뿐이고요. 그 저번에 그 김동현 선수 제자분이 어, 마이너스, 상대가 마이너스 칠백이었지 않습니까? 근데 압도적으로 삼 라운드 내내 그냥 뭡니까? 레슬링으로 굴렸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마이너스 칠백이든 뭐 마이너스 천이든 의미가 없어요. 예, 그냥 까보기 전, 전까지는 모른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. 박준용 선수가 잘하는 게 이제 뭐 타격, 타격이랑 이제 레슬링을 이렇게 잘하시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. 치마에프도 어? 그 이크람을 못 넘겼는데 어떻게 박준용이 넘기냐? 어? 이거 레슬링이 일단 막혔고 그럼 타격으로 간다, 타격으로도 발릴 것 같다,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자, 일단 그거를 그렇게 간단하게만 볼 수 없는 게요. 일단 치마에프랑은 붙은 게 좀 많이 옛날이고요. 치마에프도 지금 우리가 보는 치마에프는 그때의 치마에프보다 훨씬 셀 거고, 그리고 그걸 그렇게 보시면 안 되는 게 그 경기는 일 라운드에 빨리 끝났지 않습니까? 예, 일 라운드에 빨리 끝났고 일 라운드를 다 채우지도 않았어요. 일 라운드 한 번 이 분인가 삼 분 안에 끝났지 않습니까? 그것만 봐서는 모릅니다, 여러분들. 진짜 극강의 레슬러들도 일 라운드 초반에는 막 못 넘기고 낑낑거리고 아유 못 넘기겠다 하다가도 일 라운드 막바지에 넘기거나 아니면 이 라운드부터는 상대가 지쳐서 넘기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치마에프가 일 라운드, 그러니까 치마에프가 이크람을 못 넘겼는데 박준용 선수가 못 넘기, 뭐, 어떻게 넘기냐. 그거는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, 자, 물론 박준용 선수가 뭡니까? 이제 이크람 상대로 레슬링 걸었다. 일 라운드에 못 넘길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, 삼 라운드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까, 여러분들. 이, 삼 라운드에는 이크람이 이제 점점 지치기 시작해서 넘어갈 수도 있다. 그리고 이크람이 유에프씨 내에서, 바깥에서는 삼 라운드 경험이 있는데 유에프씨 내에서는 삼 라운드 경험이 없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체력은 상대적인 거거든요. 이제 완전 잡밥들 상대로는 삼 라운드, 십 라운드에도 안 지치지. 근데 상대가 잘하면 잘할수록 이제 더 빨리 지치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바깥에서 삼 라운드 했을지언정 유에프씨 내에서는 일, 그 일 라운드를 벗어난 적이 없어요. 진 것도 일 라운드에 지고 이긴 것도 다 일 라운드에 이겼다니까. 그래서 이크람은 유에프씨에서 삼 라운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게 이 라운드, 삼 라운드가 가잖아요. 그러면 박준용 선수가 체력으로 일 라운드를 만약에 진다 하더라도 이, 삼 라운드를 이길 수가 있다. 그리고 박준용 선수가 막 넘기는 능력이 막 엄청 좋진 않아요. 예. 막 넘기는 능력이 막 엄청 뛰어나진 않은데, 근데 제가 지난 두 경기를 보고 뭐 그 전 경기들을 생각해도 그렇고 확실하게 넘겼을 경우 컨트롤하고 눌러놓고 백 잡고 그리고 상대를 못 일어나게 하는 거, 컨트롤하는 요 능력이 진짜 국뽕 한 톨도 없이 과장 없이 진지하게 랭커급입니다. 예, 진지하게. 어. 아니 진짜로 상대 그라운드에서 컨트롤하는 능력, 이거는 진짜 솔직히 국뽕 한 톨도 없이 랭커급이에요. 예. 그래서 알, 이크람이 테디는 좋을 수도 있는데 어쩌면 이크람이 또 깔렸을 때 그 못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. 이게 테디와 그 깔렸을 경우 스크램블 능력은 또 다 별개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거 박준용 선수가 넘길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넘겨서 모두 예상을 뒤엎고 압도적으로 컨트롤할 수도 있다. 그리고 박준용 선수가 또 장점이 뭐냐면은 박준용 선수가 막 폭발력 있는 뭐 펀치나 킥 그런 건 없습니다. 좀, 좀 어느 정도 좀 그 워터 펀치 느낌이 없진 않아요. 근데, 근데 박준용 선수가 제가 경기들을 다 보면서 느낀 게 야금야금 경기를 잠식해 나갑니다. 예. 막 한 방으로 막, 막 전세 역전하고 한 방으로 끝내고 이런 느낌은 없거든요. 근데 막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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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경기를 잡아먹어가요. 그리고 일 라운드에는 좀 밀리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근데 이, 삼 라운드 보면 상대 막 압박하면서 뭐 레슬링 걸고 아니면 타격으로 그 압박하면서 잽 계속 맞추면서 이런 거 굉장히 잘하거든요. 예. 그래서 저는 박준용 선수가 아예 진지하게 국뽕 없이 이크람 상대로 이길 가능성이 없지 않다 봅니다. 그리고 이크람은 폭발력 이런 거는 좋아 보이는데 뭐 레슬링 좀 잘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 막, 막 사람들이 평가하는 것만큼 뭐 미들급의 미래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이크람이 두 번 졌거든요. 두 번 졌는 게 다 케이오패거든요. 뭐 그것만 보고 막 유리척이다라고 막 땅땅땅 할 순 없겠지만, 근데 뭐 약점이 있다면 어느 정도 뭐 맷집이 막 그렇게 엄청 좋은 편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는데, 근데 그 약점이 뭐 박준용 선수 상대로 막 드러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박준용 선수가 막 펀치가 센 편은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박준용 선수가 이긴다면 판정승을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크람이 이긴다면 피니시가 나올 것 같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예. 박준용 선수가 일 라운드를, 일 라운드는 뭔가 좀 엎치락 뒤치락 느낌이 있거나 아니면 어쩌면 일 라운드는 지다가 이, 삼 라운드를 이겨서 판정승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크람이 케이오나 아니면 뭐 그라운드에서 submission 승을 따내거나. 이크람이 박준용 선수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피니시 능력은 좋습니다. 펀치도 센 것 같고. 근데 제가 봤을 때 유에프씨 내에서의 경험도 박준용 선수가 더 많고, 그리고 박준용 선수가 그라운드에서 컨트롤, 능, 컨트롤 능력, 그리고 이제 또 이, 삼 라운드에 상대 야금야금 야금야금 그 압박하면서 갉아먹는 거, 이거 굉장히 잘합니다. 그거에 똑같이 이크람도 당할 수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박준용 선수가 요거를 이기면 랭커를 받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또 못 받을 수도 있긴 합니다. 왜냐하면 만약에 유에프씨가 박준용 선수랑 이크람을 경기를 잡았던 이유가 이크람을 밀어주기 위해서라면, 박준용 선수가 이겼을 경우, 또 만약에 또 막 좀, 좀 재미없는 그림으로 이겼을 경우, 이제 유에프씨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유에프씨가 박준용 선수를 막 너, 너는 마음에 안 든다 하면서 랭크 안 줘, 이럴 수도 있거든요. 과거에 그런 사례 많습니다. 유에프씨가 밀어주는 선수가 있고 유에프씨가 어느 정도 좀, 좀 희생양으로 쓰는 선수가 있는데, 그래서 둘이를 딱 붙여놨더니 얘가 희생양을 무조건 이길 줄 알고 딱 붙여놨더니 희생양이 이겨버려가지고, 그래가지고 유에프씨가 그 앞, 그 희생양을 찍어버리는 그런 케이스도 있고 꽤 있거든요. 그래서 박준용 선수도 만약에 이겨버리면, 또 특히 좀 노잼으로 이겨버리면 좀 찍힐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. 그래서 랭커를 또 못 받을 수도 있긴 하다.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박준용 선수 외에도 지금 막 조 파이퍼, 그레고리 로드리게스 이런 선수들이 지금 언랭이에요. 예. 냉정하게 봤을 때 조 파이퍼랑 로드리게스, 그레고리 로드리게스가 박준용 선수보다 랭크 받을 자격은 더, 높, 더 높지 않습니까? 냉정하게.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이크람을 잘 잡아도 예, 밀릴 수 있긴 하다. 근데 만약에 이크람을 잡고도 랭커를 못 받잖아요. 그건 그렇게 막, 막 화날 일은 아니라니까요, 여러분. 왜냐하면 이크람을 잡을 정도면 그럼 박준용 선수는 그냥 존나게 센 거를 그냥 증명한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한 경기 더, 더, 더 돌아간다고 해도 그 제가 봤을 때 뭐 딱히 큰 의미는 없어요. 왜냐면 박준용 선수가 막 지금 나이가 막 삼십 대 후반인 것도 아니고 한 경기쯤 더 해도 됩니다. 그렇다는 이제 말씀드리겠고요. 지금 여론은 마치 막 구 대 일인 것처럼 팔 대 이인 것처럼 혹은 십 대 빵인 것처럼 그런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냉정하게, 굉장히 냉정하게 봤을 때도 오 점 이 대 사 점 팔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 박준용 선수가 막 원펀치 케이오 당하지 않는 이상 이길 것 같습니다. 아니 진짜 잘한다니까요, 여러분. 어, 진짜로 막 컨트롤 능력 이런 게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특히 이, 삼 라운드 상대 막 압박하면서 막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 잘, 잘한다니까요. 예, 그렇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
But you are good.
Legendary Polish Power.
Korean power also. <laughs>